자, 백사십이 번입니다. 수열 에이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 부등식을 만족시킬 때, 자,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엔의 극한값을 구하셔. 자, 급수입니다. 급수. 그죠? 자, 급수는 부분합의 극한값을 구하는 거죠. 부분합의 극한값. 그러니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 자, 요 부분합의 극한값 limit n은 무한대까지. 요걸 해주셔야 얘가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엔과 같은 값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에이엔의 어, 부분합이 필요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부분합이에요. 자, 첫 항부터 n항까지 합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요 부분합의 극한값, 얘 극한값과 얘 극한값을 확인해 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요 부분 먼저 볼게요. 자, 이의 n 플러스 일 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삼의 n제곱분의 삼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인데 지금 보시면 어, 극한값을 구하는 limit n은 무한대까지 이 극한값을 구하는 건데 <clears throat> 자, 밑에 분모가 삼이 큽니다. 그죠? 그러면 밑이 이인 얘는 필요 없어요. 얘도 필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계수 b, 자, 이분의 일의 극한값이 된다라는 거잖아요. 이분의 일. 자, 그러면 요것도 확인해 보시면, 자, limit n은 무한대까지, 자, 사 곱하기 삼의 n제곱 분의 이 곱하기 삼의 n제곱 플러스 이엔 플러스 일제곱. 자, 밑이 삼보다, 자, 분모의 밑이 삼이 크잖아요. 그러면 밑이 삼보다 작은 값들은 버리셔도 됩니다. 계수 b 사분의 이 하면 이분의 일이 극한값이 되죠. 따라서 이 극한값 이분의 일, 이 극한값 이분의 일이니까 가운데 껴있는 이 부분합의 극한값도 이분의 일, 삼 번이 답이 됩니다.